하얀 백마 야생매 이 야생매 같은 차.
625에 축이 달려있네요.
예. 자, 외부 도색까지 싹 마쳤고 실내 클리닝만 남았습니다.
네. 아, 지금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오늘 또 기가 막힌 차 데리고 왔습니다.
어우, 기가 막힌 차. 네.
하얀 백마 야생매 이 야생매 같은 차.
<laughs> 야생마 같은 차.
예. 자, 이거 길이가 몇 같죠?
오? 625?
625.
딱.
오, 이제 딱 보면 딱이죠?
아이. <laughs> 그렇죠.
네. 625고 축 달려 있어요.
네. 그러니까 625에 축이 달려있네요.
예. 요거 걸리면 끝장납니다.
끝장나요.
예.
네.
차가 없거든요.
아.
보통은 단발이가 많죠.
그죠. 축 달린 625는 또 오랜만이네.
예. 그래서 카고로 구조 변경했고 적재함도 새 겁니다.
네네. 적재함도, 오, 네. 새 걸로.
보시면 철판도 다 깔았고 차는 중고지만 적재함은 새 거다.
야, 철판도, 그렇죠. 네. 네.
예. 그러니까 축 달린 게 없기 때문에 이 영상 보시면 바로 전화 주셔야 돼요.
네네. 아유, 그럼요.
자, 외부 도색까지 싹 마쳤고 실내 클리닝만 남았습니다.
네. 아, 지금 이제 실내만 남은 상태고.
예, 그리고 잘지구리한 정비 그것만 보면 되고 설명할 게 없습니다.
네. 네. 설명할 게 카고는 딱히 없죠.
예, 연식
연식. 두구두구두구두구.
이것도 스티커 보면은 10년식, 10년식이고 250마력이죠.
10년식. 오, 좋아요. 예, 좋아요.
주행거리가
네.
46만.
오,
우리는 더 숫자 약하잖아요. 외울 수가 없어요.
아우, 그렇죠. 외울 수가 없지.
확인해야 됩니다. 카메라 오른쪽.
<laughs>
네. 자, 10년식의 주행거리 몇만?
네. 46만.
이 차량 위 번호로 빨리 전화주세요.
바로 주셔야죠.
김 사장 조회수 끝장납니다.
아, 바로바로 나가죠.
한 100명 보시려나? <laughs> 축 달린 카고 전화 주시면
<laughs> 네. <laughs> 맞아요.
손가락이 없어요. 전화 주십시오.
네.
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
네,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.
눌러주시고 좋아요, 구독. 요새 구독자 안 늘고 있어. 빨리 눌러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